세상을 연결하는 뉴스, 뉴스브릿지입니다. 새 학기가 시작된 지 벌써 한 달이 됐습니다. 요즘 학교마다 학부모 상담이 한창이죠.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 김준희 작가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봅니다. 작가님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벌써 상담 주간입니다. 네, 특히 1학기 학부모 상담은 선생님과의 첫 대면, 첫 인사라고 할 수 있죠.
맞습니다. 학부모 상담 주간은 1년에 두 번 운영되는데요. 특히 1학기 학부모 상담은 처음 하는 상담이기 때문에 부모가 담임 선생님께 자녀를 소개해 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.
저도 학부모 상담을 여러 번 가봤는데 갈 때마다 떨리는 것 같아요. 특히나 아이가 갓 학교에 입학했다면 더 그럴 것 같습니다. 상담 전에 부모님들이 어떤 준비를 하면 좋을까요?
네, 사실 한 사람당 길어야 20분이기 때문에 이 사전 준비가 확실히 참 중요한데요.
네.
첫 번째, 먼저 학부모 상담을 몇 주 앞두고부터는 아이들이 현재 시점에서 숙제는 잘하고 있는지, 학교 수업에 대해서는 어떻게 느끼고 있는지 잘 관찰하시고 아이와 대화를 해봐야 합니다. 엄마가 담임 선생님을 만나러 가는데 혹시 선생님께 드리고 싶은 말이나 질문 혹은 고민이 있는지 아이에게 물어보는 단계를 꼭 가져보세요.
네.
이 단계에서 선생님과 부모가 한 팀으로 아이의 성장과 발전을 위해서 같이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 아이에게도 전달해 줄 수 있습니다.
네.
두 번째로는요, 학부모 상담에서 선생님께 여쭤볼 질문 목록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. 내 아이의 관심사, 강점, 좋아하는 과목 이런 것들을 선생님께 공유해서 담임 선생님께서 내 아이에 대해 더 잘 알 수 있도록 합니다. 또 집에서 보여주는 아이의 말과 행동, 성격과 기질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할 준비를 해가시는 것도 중요하고요.
네, 아이와 함께 이야기를 해보고 질문 목록을 만들어라. 구체적으로는 어떤 질문들을 해볼 수 있을까요?
네, 주제별로는 크게 교우 관계, 또 학업 성취도, 식습관 등 학교에서의 생활 태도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아이가 수업 중에 점심시간, 쉬는 시간, 체육시간 및 기타 수업에서 다른 학생들과 어떻게 지내는지, 또 특정 과목에 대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경우라면 그에 대해 집에서 지원해 줄 부분은 없는지, 선생님께서 추천해 주시는 공부 방법이나 활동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, 또 어떤 과목을 우리 아이가 좋아하고 어떤 학습을 할 때 신나하고 집중을 잘 하는지, 급식 시간에 편식을 하지는 않는지, 이런 질문들을 해볼 수 있어요. 이때까지 가정에서 또 내가 관찰한 우리 아이가 좋아하는 학습 방법, 이거에 대해서도 이야기 드릴 수 있고, 또 만약에 2학기 상담이라면 아이의 수업 과제와 숙제 샘플들, 테스트와 퀴즈 등의 자료들을 보여달라고 요청드릴 수도 있습니다.
네, 실제 상담에 들어갔을 때 중요한 포인트가 있다면 어떤 걸까요?
네, 흔히들 학부모와 교사의 관계는 아이를 두고 꼭지점 3개를 찍어서 삼각형의 도형으로 많이 설명을 합니다.
네.
학부모와 선생님이 함께 합심해서 일할 때 최고의 결과가 나오거든요. 그래서 상담 시에도 가급적 한 달 정도밖에 안 지났겠지만 선생님이 잘하신 포인트가 있다면 그곳을 이제 칭찬하는 것부터 시작하는 것을 권해드려요.
네.
이것이 상담의 긍정적인 분위기를 만들어서 나중에 서로 간의 협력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.
네.
또 가족 안에서 특별한 사건이 생겼다면 이것을 선생님께 알려드리는 것도 좋습니다. 예를 들어서 동생을 출산하게 되었다거나 이혼을 하게 됐다거나 이사 계획이 있다거나 이런 것들, 그런 큰 변화가 있을 경우에 선생님께 알려드리면 아이를 지도하는 데 더욱 도움이 됩니다.
네.
또 아이들이 최근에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 특정한 사건, 이런 것들이 있다면 더더욱 미리 알려드리는 것이 좋겠죠.
요즘 또 코로나 시국이다 보니까요. 비대면 상담도 많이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이런 비대면 상담에서는 특히 주의해야 할 게 있을까요?
네, 요즘 줌을 정말 많이 활용하는데요. 미리 카메라도 켜보고 마이크도 테스트 해보시면서 시뮬레이션을 해두는 것이 좋습니다. 아무래도 비대면 상담이다 보니까 얼굴을 마주보고 대화 나누는 거라는 조금 큰 차이가 있어요.
그렇겠죠. 네.
네, 그래서 미리 질문 리스트들 이런 것들 준비해 두셨다면 선생님께 알려드리고 싶었던 부분들을 간략하게 문서화하셔서 줌 화면에 띄워두는 거, 그러니까 공유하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.
네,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 상담을 마친 후에는 또 상담 내용을 활용해야 하잖아요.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네. 이것은 이제 아이의 연령에 따라서 선생님과 상담한 주제나 내용에 대해서 아이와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는 것, 이것이 또 중요합니다. 대부분의 아이들이 부모나 교사가 자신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, 또 무엇을 나에게 기대하고 있는지를 알고 싶어요. 또 우리 아이 선생님이라면 선생님에 대해서는 칭찬을 해주시는 것이 아이의 학교 적응에는 훨씬 도움이 됩니다.
네, 저도 취재를 하면서 선생님들을 참 많이 만나지만 또 기자가 아니라 부모로 만나는 거는 쉽지가 않습니다. 학부모 상담이 우리 아이의 학교 생활을 선생님과 함께 만들어가는 과정이라는 걸 기억해야겠습니다. 작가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